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생의 빛 방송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통하여서 기록하신 변함없는 영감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고 적당히 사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구약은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기를 쾌쾌 묵은 신화 같은 그런 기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고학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이 성경책은 틀림없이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 증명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아느냐고요? 이제 그 흥미있는 문제를 오늘 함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여러 가지 고민들 속에 쌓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기는 편해졌지만은 마음은 더 괴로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통수단은 빨라졌지만은 오히려 더 외롭고 더 고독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지식이 크게 발달되었지만은 사람들의 마음의 죄책감은 여전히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수면제를 먹어야 잠이 드는 현대인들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육체의 병과 정신적인 문제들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으며 범죄와 사회 악들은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은 말이죠, 자기들의 질문들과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줄 진리를 찾으려고 방황하고 있단 말입니다. 교회의 숫자는 늘고 종교인들의 숫자도 증가하고 있지만은 인간들의 마음의 방황은 더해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들을 차라리 잊어버리려고 돈을 버는 일에 정신을 다 쏟아보기도 하고 실컷 먹고 마시며 세상에 재미있는 쾌락들을 다 추구하면 공허한 마음을 달래볼까 그렇게 생각해서 애를 써보지만은 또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말이죠, 여전히 속에 도사리고 있는 삶과 죽음에 대한 문제와 질문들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계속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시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 무엇을 믿어야 하며 또한 어떻게 믿어야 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어디에서 참된 평화와 쉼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나를 이러한 괴로움에서 건져줄 하나님을 과연 정말 발견할 수 있을까요? 과연 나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을까? 이 세상은 과연 어디로 흘러가고 있으며 언제 어떻게 끝마치게 되는 것일까? 또 왜 이 세상에는 이렇게 부조리가 많을까? 어린 아이들이 왜 저렇게 죽어야 되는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왜 이러한 불공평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 나의 미래에 대해서 미리 알 수는 없는 것일까? 이렇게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은 빛을 찾고 있습니다. 자기 생애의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애를 올바른 진리의 길로 인도해 줄 빛을 찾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참 방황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사람들이 바빠서 그런 말을 혹시 안 할지 모르지만은 그들 마음속 깊숙이, 깊숙이 있는 방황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해답을 찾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생애의 빛 선교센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의 생애를 비추어 줄 참된 빛을 제시해 드리고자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들의 이론 속에는 빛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학설에는 빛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만 그 참된 빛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이 이 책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성경은 정말 믿을 만한 책일까요? 그래서 과연 성경은 믿을 만한 책인가? 라는 중요한 문제를 놓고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과 함께 연구해 보려고 계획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요, 성경을 읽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은 물론이고 또 교인들이 아닌 사람들도 호기심에서 성경을 가끔 읽어보곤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말이죠, 그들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기록해 주신 진리의 책으로서 보다는 오히려 하나의 도덕적인 경전으로서, 참고서로서 읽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 해 전에 바나 설문조사 연구소가 틴데일 종교 출판사의 의뢰로 실시한 한 연구에 의하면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소유하고 있으며 또한 이 책이 인류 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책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으면서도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교회에 다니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책은 실제로 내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 것 같으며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되지 않으므로 거의 읽지 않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또한 육십 퍼센트는 말이죠, 시간이 없어서 읽지 못하고 있다고 답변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말이죠. 몇 년 전 말이죠. 미국의 레드북 잡지사의 통계에 의하면 미국의 레드북 잡지사의 통계에 의하면 현재 미국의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교회 나가는 그리스도인 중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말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보다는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보다는 하나의 도덕적인 지침서라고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일까요? 이 책이? 이 책이 과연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고 있는 영감의 책일까요? 이 책이 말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위기가 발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는 기본적인 신앙에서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러분들에게 영생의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는 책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께서 오늘과 다음 주일에 계속되는 이 방송을 다 들으시고 나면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이요, 이 말씀이야말로 여러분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진리를 담고 있는 유일한 책이요, 또한 여러분께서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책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중동 지방으로 가서 고고학을 통해서 발견되고 있는 유적들을 먼저 잠깐 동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우리가 이 고고학을 살펴볼 때 성경은 평범한 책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거듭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영국 고고학자인 하워드 카터 박사가 드디어 투탕카멘 왕의 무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투탕카멘 왕은요, 어릴 때 왕위에 올랐으면서 비씨 천삼백오십 년도에 십구 세의 어린 나이로 죽은 소년 왕이었습니다. 오랜 수고 끝에 그의 무덤의 입구를 발견해낸 카터 박사는 자기의 연구비와 또한 발굴 과정의 재정을 다 대준 카너버 경에게 전보를 쳤습니다. 급히 영국에서부터 애굽으로 달려온 카너버 경과 함께 이 카터 박사는 말이죠, 큰 기대를 가지고 무덤 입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아, 입구를 열고 들어선 카터 박사는 넋을 잃고 한동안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뒤에 서 있던 카너버 경이 물었습니다. 카터 박사, 왜 그래요? 무엇이 보입니까? 카터 박사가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값진 놀라운 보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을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아, 그 속에 들어가 보니까 그 방 안에는 말이죠, 오천 개 이상의 값을 헤아릴 수 없는 보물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발견이 아닐 수, 아닐 수 없었습니다. 투탕카멘 왕의 시체는 순금 마스크로 입혀져 있었고, 또한 그 몸을 담고 있는 순금으로 만들어져 있는 관의 무게만 이백구십육 파운드였습니다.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애굽의 신들의 형상들이 같이 발견되었고 또한 죽음의 배도 그 곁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애굽 사람들은 말이죠, 과거에 자기들이 죽은 후에는 영혼이, 자기들의 영혼이 이러한 죽음의 보트를 타고 죽음의 신인 오시리스에게로 간다고 믿었습니다. 언제나 인간들은 말이죠, 한결같이 죽음 이후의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었, 있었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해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말이죠, 투탕카멘 왕의 무덤의 발견보다도 훨씬 더 가치가 있고 진귀한 물건이 천칠백구십팔 년도에 애굽에서 발견되었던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때 애굽에서 발견된 작은 돌 하나가 투탕카멘 왕의 그 수많은 보물들 전체보다도 더 큰 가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이 성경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고고학적 발견의 길잡이가 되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천칠백구십팔 년도에 나폴레옹은 말이죠, 애굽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는 애굽에 가서 그들의 굉장한 문화적인 고적들을 보고 큰 감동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 그 이듬해에 약 백여 명의 언어학자들을 대동하여 가서 그들의 역사를 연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들은 한 이상한 돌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 돌에는 세 가지 언어로 어떠한 글이 기록되어 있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글은 애굽어와 고대 상형 문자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었는데 바로 이 돌이 그 유명한 로제타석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로제타석은 같은 글을 세 가지 다른 언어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영국에 있는, 어, 런던에 있는 런던 박물관에 갔을 때 제가 실제 그, 그 로제타석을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해서 보았습니다. 뭐 그렇게 크지 않은 것입니다. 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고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것을 발견한 다음에 불란서학자 존 폴 샴플리옹 씨는 헬라어를 기준하여서 드디어 고대 상형 문자를 판독하는 데 성공하였단 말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고대 유적들의 발굴에서 찾게 된 수많은 기록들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애굽의 고대 문자였던 상형 문자의 판독은 말이죠, 성경 말씀의 정확성을 증명하는 데 큰 계기가 되었어요. 여러분, 왜 그러한지 궁금하시다고요? 자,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고 신뢰할 만한 말씀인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같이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이 성경에는 말이죠, 헷 족속에 대한 기록들이 스물여덟 번 이상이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성경 가운데 헷 족속에 대해서. 세계, 그런데 세계 역사에는 전혀 헷 족속에 대해서 기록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을 만한 책이 되지 못한다고 회의론자들이 조롱해왔단 말입니다. 그러던 중에 애굽의 한 무덤의 벽화에서 상형 문자로 기록된 헷 족속에 대한 기록을 발견하게 되었고, 애굽이 이 헷 족속들과 이십여 차례나 전쟁을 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와선 말이죠, 고고학자들이 팔레스타인 남서쪽에 위치한 헷 족속의 나라, 즉 영어로 이름에서 히타잇 나라의 도시를 발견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진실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누가 옳았습니까? 세계 역사가 옳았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이 옳았습니다. 여러분, 회의론자들은 흔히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을 놀리곤 합니다. 성경의 전설 같은 이야기들을 어떻게 믿소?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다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동화 같은 이야기를 믿으란 말이요? 그가 꿈을 꾸고 해몽한 이야기를 믿으란 말이요? 일곱 마리 살찐 소와 일곱 마리 마른 소에 대한 이야기를 믿으란 말이요? 그들이 칠 년 동안의 풍년과 칠 년 동안의 흉년을 상징했다는 이 이야기를 믿으란 말입니까? 라고 놀립니다. 우리는 회의론자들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애굽의 한 귀족의 무덤에서 드디어 한 벽화가 발견되었는데 그 벽화의 그림과 상형 문자들은 말이죠, 일곱 마리의 살찐 소와 일곱 마리의 마른 소에 대한 그림과 애굽에 있었던 칠 년 동안의 풍년과 칠 년 동안의 흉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 창세기 사십일 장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나일강가에서 발견된 한 돌에는 놀라운 기록이 새겨져 있었는데 그 기록을 고고학자 조지 베론 씨가 그의 저서 고고학과 성경이란 책 삼백육 페이지에서 다음과 같이 번역하여서 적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나는 옥수수를 모아들였다. 나는 씨를 뿌리는 시기 동안 잘 주시하여 보았다. 기근이 발생하여 여러 해를 계속하였을 때 나는 옥수수를 나누어 주었다. 나일강이 칠 년 동안이나 범람치 않았고 식물들이 말라붙었다. 창고들이 지어졌다. 그 속에 있는 것들이 다 나누어졌다. <laughs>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기록입니까? 마치 요셉이 써놓은 글을 읽는 것과 같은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의심하는 자들이 조롱을 해왔지만 더 이상 비웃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경 에스겔 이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그리고 삼십이 장 십오 절은 말이죠, 그렇게 풍요롭고 화려했던 애굽이 황폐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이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보겠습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입니다. 구 절과 십 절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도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엔의 곧 구스지경까지 황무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또 에스겔 삼십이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내가 애굽 땅으로 황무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 모든 거민을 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로다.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성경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은 말이죠, 풍요로운 옥토였습니다. 부유한 나라였었습니다. 원래 그들의 농작물은 전 중동 지역에 수출되었었습니다. 과거 역사에는. 그러나 지금의 애굽을 보십시오. 애굽의 구십 퍼센트가 사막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풍성한 농작물이란 찾아볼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가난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의 예언 그대로 여러 나라들이 그들을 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터키, 사라센 제국, 영국 같은 나라들이 줄곧 침공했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그래서 애굽은 황무지와 사막이 되어버렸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 책은 평범한 책이 아닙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는 진리의 말씀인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요르단 나라의, 요르단 나라의 한 좁은 암벽의 골짜기 속에 약 천 년 동안이나 감추어져 있던 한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다름이 아닌 에돔 나라의 수도였던 페트라입니다. 페트라. 이 나라는 말이죠, 이 에돔은 너무나도 타락한 나머지 태양신전의 제단 위에서 어린 아이들을 불러 태워 제사로 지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암벽 위에다 직접 깎아 들어가면서 웅장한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그 도시 전체가 돌들을 깎아 들어가면서 지은 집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특히 그 국립재무성의 건물을 보고 이노라면 저절로 입이 벌어질 정도로 기가 막힌 조각술로, 조각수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 예레미야 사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이 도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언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예레미야 사십구 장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에돔이 놀라운 것이 되리니 그들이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을 인하여 비웃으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의 멸망된 것 같이 거기 거하는 사람들이 없으며 그 중에 우거할 아무 인자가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위대한 도시가 멸망하여 황폐하게 되며 다시는 사람들이 거기에 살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재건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였습니다. 여러분, 페트라는요, 황폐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전혀 인적이 없는 놀라울 정도로 적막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이 더 이상 살지 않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시 이 성경 말씀의 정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죠. 여러분, 에스겔 이십육 장 삼 절부터 오 절 보시면 고대 유명했던 도시 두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언해 두었습니다. 에스겔 이십육 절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로 흉흉케 한 것 같이 열국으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회파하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서 맑은 반석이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두로는 큰 도시였습니다. 이 두로는 지중해 동부 해변가에 자리 잡고 있던 항구 도시로서 예루살렘의 북부에 있었고 현대 지명은 레바논이고 옛날 성경 지명은, 지명은 베니기아 지방이었습니다. 바로 이 베니기아 사람들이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알파벳을 만들었으며 처음으로 북극성을 나침표로 삼아 항해하는 일을 시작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나라의 수도 두로는 부요하며 강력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두로의 왕 히람은, 히람은 말이죠, 솔로몬 왕의 서, 왕에게 성전을 지을 때 재료들로서 금과 백향목을 제공하여, 제공하여 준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 아합의 부인 이세벨이 바로 이 두로의 왕의 딸이었으며 그로 인하여서 바알 숭배가 이스라엘에 소개되었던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로가 멸망될 것이요 다시는 재건되지 못할 것이며 고기 잡는 그물을 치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전쟁으로 파괴되었던 도시들은 역사에 많습니다. 런던도 파괴되었었고 뮌헨, 로마, 베를린, 히로시마 그리고 서울도 한번 무참하게 파괴되었었죠. 하지만 그들은 다 다시 재건되었습니다. 그러나 페트라와 두로 같은 도시들은 다시는 재건되지 못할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다시는 그곳에 사람들이 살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바벨론 제국에 대한 성경 예언의 성취입니다. 지금의 바그다트시는 현대적으로 변하여 있습니다. 세계 어느 도시에서도 볼 수 없는 모습들이죠. 물론 미국과 이락의 전쟁으로 많이 훼손되기는 했지만은 그러나 현재 이락의 수도인 바그다트에서 육십 마일 남쪽으로 가면 옛날에 강력하고 거대했던 고대 바벨론 제국이 세워져 있었던 장소가 나옵니다. 옛날 고대 바벨, 바벨론은 강력하고 거대한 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세계 역사는 한동안 바벨론이 세미라미스 여왕에 의해서 세워졌다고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 사람의 세계 역사는. 그런데 성경은 바벨론 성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하여서 건설되었다는 사실을 다니엘서를 통해서 말씀해 왔습니다. 최근에 발굴, 발굴된 바벨론 성터에서 말이죠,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이름이 찍힌 많은 벽돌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돌들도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사실을 소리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성경이 역사책보다 옳았습니다. 또한 옛 동동의 동독의 소유였던 동부 베를린에 있는 박물관에는 말이죠, 지금도 옛날 바벨론의 성벽을 떠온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었는데 거기에도 느부갓네살 왕 때 바벨론을 상징했던 성경의 상징인 날개 달린 사자의 그림들이 그 벽에 새겨져 있어서 성경의 신빙성을 계속 확실하게 뒷받침해주고 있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이 옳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거대한 바벨론 성에 대해서 이사야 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을 말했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되리니 그곳에 처할 자가 없겠고 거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 가옥에 충만하며 타조가 거기 깃들 것이며 들양이 거기서 뛸 것이며 그 궁성에는 사랑이 실랑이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한 전에는 들개들이 울 것이라. 아, 여러분, 바벨론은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마차 두 대가 그 위에 경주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고 넓은 성벽을 소유하고 있었고 그 성 중앙으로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고 있었으며 식량이 풍성하였으며 오 년을 먹을 양식을 저장할 창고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 성문은 놋으로 되어 있어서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바벨론 성이 멸망될 것이요 그 큰 성이 다시는 세워지지 않을 것이며 사람이 다시는 그곳에 거하지 않는 황폐한 곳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바벨론 옛터를 가서 보십시오. 그렇게 강력하고 거대했던 도시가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왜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이 성경은 말이죠, 일반적인 평범한 도덕책이 아닙니다. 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입니다. 이 책은 영생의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살아있는 책입니다. 세계 역사는 히타이트 나라는 역사적으로 존재하지 않았었다고 이야기할 때 성경은 히타이트 족속에 대해서 스물여덟 번이나 성경에 언급해 두었습니다. 성경이 옳았습니다. 회의론자들은 말이죠, 창세기의 이야기들은 하나의 전설이라고 비웃었지만 특별히 요셉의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무덤 벽화들은 그림들과 상형 문자들은 말이죠, 요셉이 실제로 존재하였었고 그 이야기들이 사실이었음을 입증했습니다. 또 성경이 옳았습니다. 성경은 애굽 나라가 황폐하여 사막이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성경이 옳았습니다. 성경은 페트라가 황폐하여 다시는 세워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이 옳았습니다. 성경은 두로가 황폐하여 다시는 사람이 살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그물을 말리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이 또 옳았습니다. 성경은 바벨론이 멸망하여 다시는 세워지지 않을 것이요 사람이 그곳에 다시 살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성경이 또 옳았습니다.
여러분이시요, 제가 참 숨도 제대로 안 쉬고 그렇게 빨리 계속 얘기, 얘기, 얘기해 왔습니다. 왜요? 이 성경은 여러분이 믿고 살 수 있는 유일한 신뢰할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고 연구하십시오. 이 성경 속에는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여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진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러한 예언을 주셨습니까? 이런 예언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 예언이 정확하게 성취되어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믿고 이 성경 말씀에 우리의 신뢰를 둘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예언을 하셨고, 그 예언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성취되어 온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땅속에서 파낸 고고학적인 증거들이 주의 말씀 성경이 옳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역사책들은 말이죠, 사람들이 꾸민 것들이 많습니다. 진짜 실제가 아닌 것들을 꾸며놓은 것들이 많고 빠진 것과 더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엔 말이죠, 있는 그대로 어떤 위인들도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대로 가감함이 없이 있는 그대로 기록해 주었습니다. 왜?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고 영생을 얻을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성경은 여러분들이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야 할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고 연구하십시오. 이 성경은 유일한 진리의 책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으신 지가 얼마나 되었습니까? 매일 성경을 읽으십시오. 성경에 대한 많은 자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신청하십시오. 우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이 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지나간 방송 설교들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께 저희 생애의 빛 웹사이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에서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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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스오에스티비 닷 넷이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웹사이트 에스오에스티비 닷 넷을 방문하신다면 여러분의 영적인 생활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자료들을 많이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저희 웹사이트에서는 강병국 목사님의 설교들을 직접 청취하실 수 있고 지나간 살아남는 이들 월간지와 또 알기 쉬운 성경 공부 그리고 주제별로 나누어진 진리들을 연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생애빛 웹사이트를 꼭 방문해 주십시오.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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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스오에스티비 닷 넷입니다. 월간지나 테이블 신청하실 분들을 위하여 저희 생애의 빛 무료 전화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 전화번호는 일 팔칠칠 칠공사 일공공사, 일 팔칠칠 칠공사 일공공사, 천사, 천사 번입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